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타닉 호의 침몰에 얽힌 미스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 일 타이타닉호가 북대서양에서 빙산과 충돌해 침몰했습니다. 이 사고로 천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죠. 빙산과의 충돌은 타이타닉의 침몰 원인으로 알려져 있지만 왜 충분한 구명보트가 준비되지 않았는지, 왜 구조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타닉의 침몰을 예언한 것으로 알려진 이야기도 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출간된 소설 타이탄은 타이타닉과 놀랍도록 유사한 침몰 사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타이타닉이 저주받았다고 믿습니다. 침몰 전에 찍힌 사진에서 불길한 징조를 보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타이타닉 호의 잔해는 해저에서 발견되어 많은 연구자들이 탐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발견이 이 미스터리를 조금씩 밝혀내고 있습니다. 타이타닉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